오야야야야. 아이고 잘해. 오야야야야. 오야 오야 오야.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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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laughs> 응원해주면 더 열심히 해.
흙을 다 파.
어?
흙을 다 팔아.
응원해주면.
흙을 다 파.
신발 벗겨야지 엄마. 엄마 신발 벗겨.
기집애같이 옷을 입고 왔어.
아이고, 배가 울었다. 아이고, 어, 배도
그래서 오늘 토요일에 돼서 늦게 일어나서 일찍 왔네.
잘했어.
어머 어머.
왜 또 으르렁대?
안 막혔냐?
아이고,
신발 벗겨가지고.
신발 벗기면 기분이 안 좋아.
아유.
뭐 인제 왔어?
아니, 털보 아저씨가 왔네.
어. 어?
털보 아저씨.
어. 신발 벗기면 기분이 안 좋아.
털보 아저씨.
신발 벗기면 기분이 안 좋아.
뭐 양말 무슨 저거 신고 왔어?
오빠, 오빠, 오빠.
어? 몽실아, 쟤 꼭 기집애같이 하고 쟤. 쟤 남자 아니야, 쟤?
내가 싶어요.
몽실아, 왔어?
스트레스 됐어.
응?
엄마.
이모 안 좋아, 안 좋아.
으르렁거려.
보자마자 엄마.
이모 안 좋아해.
손 이쪽.
흔들지 마.
아니, 손 주면서 왜 으르렁거려?
손 사주네. 아유.
그거 벗으기 시원한 거구만.
응.
롱다리가 나왔어.
랄랄라 랄랄라. 할머니 어딨어?
랄랄라 랄랄라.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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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거기 있죠?
어. 어.
어, 할머니는 알아.
할머니 엉덩이 딱 주잖아, 할머니한테.
삼촌 어딨어? 삼촌. 오빠 오라 그래봐.
야, 쳐다보지도 않아.
못 거리지, 못 거리지.
<laughs>
쳐다도 안 봐.
이리 와, 이리 와.
몽실아.
이모한테 으르렁 된다.
뭐 그러는지 얘가 쳐다보지도 않아.
이모는 만만해.
좀 낯설어서.
아니야.
일로 와.
엄마랑 있을 때가 제일 웃겨.
아니, 왜 얘 그전에 나한테 막 달려들었는데 안
줘봐, 으르렁 되지.
낯설어서 갈까 막 갈까.
달려들어.
한번 혼나고 그러지 뭐.
아이고, 목걸이도 했네?
계속 으르렁대.
샤넬 목걸이야.
어른거려 너무나.
계속 으르렁대.
샤넬 목걸이 했어?
응.
저한테 어른거려.
아이고, 세상에.
엄마!
이드러내.
이낸다, 이낸다.
아우, 이빨 봐.
하지마, 하지마. 물 것 같아, 꼭.
응.
눈 뒤집힌 것 봐.
몽실아, 잘 있었어?
고개도 일부러
잘 있었어?
으르렁거리지.
엄마, 엄마!
가까이 안 가지, 고개도.
왜?
다 그러는 거래.
으르렁거리잖아. 이빨 드러내잖아.
이모.
엄마는 찍혔다, 이제 쟤.
이모, 이모 어딨어? 이모.
언니는 이미 만만하게 본
왜?
좀 낯설어.
거야.
찍혔어요.
가려야지. 엄만 차단이야.
앉아.
니네 엄만 차단.
몽실아, 이거 줄게. 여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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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손 준다. 손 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하이파이. 옳지. 아, 이쁘다. 이거 줄게. 으르렁거리지 마. 응.
전에 없던 창의성을 펼치게 되겠죠.
큰 거 주면 못 먹어.
끝없는 가능성.
아, 으르렁거리지 말고 먹어. 왜 으르렁거려?
그러니까 어디 이렇게 먹을 거 놔도 선배 저지리도 안 하고
아, 이거 그거.
둘,
둘.
그거 한다고.
올려. 올려.
셋.
<laughs> 아유, 이쁘다.
아, 예쁘다.